자, 봐봐. 코사인 얼마가 이분의 루트 이니? 코사인 얼마가? 코사인 사십오 도가 코사인 사십오 도 이어야지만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잖아. 자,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 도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사십오 도가 돼야 되는 거야. 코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니까. 자, 그러면 이엑스는 마이너스 십오 도 넘어가면 플러스 십오, 사십오 더하기 십오는 육십, 육십 도. x는 얼마야? 삼십 도라는 걸 아, 알았단 말이야. 자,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러면 사인 얼마가 되는 거니? 사인 x가 삼십이야. 그러면 이엑스는 얼마야? 육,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엑스는 육십 도. 이엑스 대신에 육십 도 집어넣어. 사인 육십 도. 더하기 코사인 x가 얼마야? 삼십. 그래서 삼십 도 집어넣어. 이거를 구하라는 거야. 사인 육십 도 빨리 얘기해봐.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빨리 얘기해봐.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할까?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같은 거잖아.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두 개. 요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빵, 빵. 답은 얼마야? 루트 삼. 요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지.